방송국의 곽범
이창호입니다.
다음 무대 때문에 이 브루노 마스 좀 보내드리고, 네.
저희는 오늘 둘이 온 게 아니고 한 6명 왔어요.
네네.
보여드려야 될 게 많아가지고.
아니, 어떻게 환복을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저희는 지금 늘어지는 것보다는 빨리빨리 노래를 들려드리는 게 맞다.
네. 빨리빨리. 왜냐면 하나라도 더 보시고 가시고, 아, 쟤네들이 왜 라이브를 밖에서 안 하고 이렇게 조용히 모아서 하는구나.
쟤네가 왜 컨텐츠에서만 노래를 부르고 후보정을 맡기느냐.
왜 튠이 중요하구나. 이런 거를 한번 아실 수 있는 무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몸뚱아리도 튠을 하는구나. 네.
아, 근데 이거 비싼 돈 들여서 만든 몸이에요.
네. 어떤 몸이요?
어제도 그 막창 전골 뭐 이런 거 먹고 자고.
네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 보여드린다 그래서 오늘 새벽까지 먹다 왔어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저희 그 대기실이 천막입니다. 천막인데 안에서 저희 김원훈 씨를 어떤 그 넘보는 어떤 후보가 한 분 계시더라고요.
네. 아니, 옷을 작게 입는다 그러던데?
얼마나 작게 있길래 궁금해가지고 어디서 저라 그러던데? 어디 계세요? 그분 한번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세요.
아, 근데 이행시.
그냥 이행시 대결 한번.
아, 형이랑?
근데 형님이신 것 같은데요?
학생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대학생이에요? 아, 그래요? 저희 그 이쪽으로 한 번만 더 모셔볼게요.
또요?
예.
아니, 아까 올라왔을 때 분위기 못 봤어요?
아니 이번에는 저희가 그래서 <laughs> 대사 없이 웃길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대사 없이. 원래 이 코미디는 이 뭐야, 말하기 전부터 이 몸으로 먼저 하면 되거든요.
먼저 배워야 돼요.
코미디학과 출신인가? 아니.
무슨 과세요?
겁니다. 에?
네?
패션과입니다.
죄송합니다만 저도 패션과 자태입니다.
미래 어두운데.
네네. 그러니까 전 자태인데 몸뚱이가 비슷해지나 봐요. 패션과를 나오면. 네네. 그래서 다음 무대 때문에 의자 한 번만 창호 씨 세팅 한 번만.
네네네. 알겠습니다. 다음 무대는 준비하실 동안 제가 그럼 좀 안내 멘트를 한번 할까요?
네네. 여기 그냥 이쪽으로 잠시만 이렇게 앉아주시고 이쪽 하나 의자 하나 더.
센터가 하나 더? 아, 앉아서 하시게요?
아니요.
건방지게?
이분 앉고. 네, 이분 앉고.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여기어때 준비한 콘서트 팩인데 관객과 함께하는 무대가 하나쯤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저희들은 이렇게 신나고 뭐 밝은 무대도 있지만 저희도 여러분들 감성을 만질 수 있는 그런 무대, 또 이제 그 격식 있는 무대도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우아하게 클래식 본다 생각하시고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좀만 의자. 네. 네네. 아니요, 이쪽으로. 네, 다음 무대는 저희 그 빵송구 컨텐츠 중에 뮤지컬 컨텐츠가 있습니다.
그냥 앉아 계시면 제가 소개를 할게요.
아, 그래요?
네네네. 배우니까.
신발만 벗고 조금 여기다 발을 올려주시면.
네. 여기다가 가지런히 바로 올려주시고, 그 빵송국 컨텐츠 중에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뮤지컬 스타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콰지모도라는 역할로 전 세계 어떤 콰지모도보다 진짜 콰지모도라면 저렇게 울면서 노래를 부르지 않을까 해서 정말 많은 분들에게 웃음과 눈물과 뭐 이런 거 저런 걸 많이 선물했던 우리 춤을 춰요 에스메랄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곡 설명을 하자면 아니, 근데 여기가 아예 이해를 못해요.
아니 그냥 하세요. 멋있잖아요.
저 어디 팬이시죠?
저 방송국 팬입니다.
그럼 알잖아.
아까는 쇼박스 팬. 네? 뭐요?
에스메랄다, 아스메랄다는 그렇지.
춤을 춰요 에스메랄다.
네, 그래서 이 역할이 뭐냐면 그냥 죽어 계시면 돼요.
그러니까 뭘 하려고 하면 안 돼.
어느 때보다 웃길 수 있습니다.
오케이.
네, 안경 한번 벗어주시고, 네, 고개를 저 관객석 쪽으로 좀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겠어요? 저 화면에 엄청 웃기게 나가니까 웃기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이렇게 주시고 죽어 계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로 춤춰요 에스메랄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식이 죽었다는 생각으로 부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많은 세월이 흐른 뒤 그들은 찾겠지. 그러하는 저 썩어갈 두 사람의 별이 슬픈 콰지모도 그가 에스메랄다를 얼마나 애타게 사랑했는지 저주받은 그 영혼이 어떻게 열심히 사랑했는지 나의 피와 살을 뜯거라 어둠의 독수리여 시간과 죽음을 넘어 하나가 되도록 고통스런 내 영혼이 이 땅을 떠날 수 있게 간절한 나의 사랑이 저 하늘에 닿을 수 있게 저 하늘에 닿을 수 있게. 춤을 춰요 에스메랄다 노래해요 에스메랄다 그 맞던 날 위해 죽도록 기대 사랑해. 춤을 춰요 에스메랄다, 노래해요 에스메랄다. 함께 갈 수 있다면 죽음도 두렵지 않아. 춤을 춰요 에스메랄다, 노래해요 에스메랄다. 내 품에서 잘 자요. 죽도록 그대 사랑해. 춤을 춰요 에스메랄다, 노래해요 에스메랄다. 함께 갈 수 있다면 죽음도 두렵지 않아. 춤을 춰요 에스메랄다, 노래해요 에스메랄다. 저 세상 그 끝까지 죽음도 두렵지 않아.
다 끝나셨어요? 너무 재밌는 분이 되셨어요. 어쩜 그렇게 재밌으세요? 아이고, 움직이지 않고 말을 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재밌는 분이셨구나.
야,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같이 우리 방송국이에요.
네네네. 네네. 네네. 인터뷰 없이 그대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선물이 없어요. 미안해요.
네네네네.
의자 좀 정리해주고 가실래요?
네네. 부탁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는 공연을 해야 돼가지고, 네.
아이고, 참 너무 즐거운 친구죠.
재밌잖아요. 얘기 안 하니까. 네네. 하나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예, 뒤쪽에 저기 비어있는 곳에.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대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감사합니다.
네.
물 한 병 가져가실래요?
아, 물은 근데 저희 그 공연하시는 분들 인원수에 맞춰져 있어가지고.
맞다. 죄송해요.
네네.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중간에 인이어가, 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이어가 안 들려요.
아, 그래요?
예, 큰일 났어요.
너무 열정 있게 했구나.
아, 그러니까 저도 재미도 없고 웃음도 못 잡고 지금.
네? 아니요, 다 되게 웃겨주셨어요.
아, 그래요?
감동을 잡았어요.
아, 그렇다면 이제 뭐 다음 분에게 에너지는 한번 맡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가창과 노래 뭐 어떤 그런 음악성보다는 그냥 에너지 하나로 가는
아, 에너지. 아, 저희 그 뮤지컬 스타가 제가 한 것도 있지만 사실 제일 화제가 된 게 저는 뭐 사실 이 무대를 열기 위해서 깔아준 겁니다. 네, 준비가 되셨나요?
언제든지요.
언제든지요. 네, 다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지롤라!